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뇨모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옛날 레이드 던전인 서자의 안식처라는 던전에 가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M키를 눌러서 맵을 열으신 다음에요, 최상단으로 올리셔서 건원성도로 들어가셔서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천상분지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축지를 타시면은 서자의 안식처라는 옛날 레이드 던전에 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위치를 보시면은 저희는 천명궁 외원에 먼저 와 있어요. 레이드 던전에 가서 직접적으로 아이템을 얻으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게 아니라 서자의 안식처라는 레이드 던전의 클리어 횟수가 십 클을 달성을 하고 십 클 업적이 있으시면요, 여기 서세현 씨한테 말을 걸으셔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리시면은 환영무기랑 의상들이 모두 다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직접 가서 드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십 클을 다 했는데도 의상이나 환영무기를 얻지 못하셨을 경우에는 여기 화폐를 가지고서 흑풍 날개를 가지고서 환영무기랑 의상들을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뭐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요, 흑풍 날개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의상을 교환을 하셔서 의상을 분해를 해서 옷감을 얻으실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흑풍 날개나 흑풍관 같은 거를 많이 가지고 계신다면 그걸 교환해서 분해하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뭐 환영무기는 간단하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투박한 느낌. 없으면 아쉽고 있으면 그다지 장착을 하지 않는 그런 환영무기고요. 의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적폐의, 적폐의 전용 장식인 적폐 갑주, 그리고 적귀 야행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는 이제 한 세트가 되겠습니다. 뒤에 달린 거, 그리고 적귀 야행해서 이렇게 생겼어요. 의상. 예전에 고수분들만 입고 다닐 수 있었던 그런 굉장히 귀한 의상이 되겠습니다. 어, 살짝만 훑어보겠습니다. 저희 뭐 의상 보려고 오늘 이 시간을 보내는 건 아니니까요. 대충만 훑어볼게요. 음, 의상 뭐 나쁘지 않습니다. 건조기 제일 이쁘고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던전 위치로 이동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이드 던전 같은 경우에는요, 일 인으로 혼자서 입장을 하시면은요, 어트랙션 보상이라던가 주간 퀘스트를 진행을 하시고 보상을 받으실 수는 있어요. 근데 보스가 직접적으로 드랍하는 아이템은 얻으실 수가 없습니다.
맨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혼자서 그냥 클리어 횟수, 업적 카운팅을 하시러 가시거나 주간 퀘스트 또는 어트랙션 보상만 받으실 거면 혼자 가셔도 상관이 없는데요. 나는 직접적으로 보스가 드랍하는 아이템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제 캐릭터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어, 팀 구성을 하셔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요약하자면 아이템 먹을 거면은 팀 구성, 그냥 업적만 카운팅할, 카운팅 하실 거면은 파티로 가셔도 상관없다는 거.
돌파원이 접속했습니다.
대협, 준비를 마치셨습니까?
음.
이곳은 붉은 제국군의 본체나 다름없는 곳입니다. 마음가짐을 단단히 하십시오. 혹 도움이 될 동료가 있다면 함께 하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laughs> 네 걱정이나 하라고 한다.
하하하하, 큰 일을 앞두고도 여유가 있으신 걸 보니 대엽의 실력에 대한 소문은 거짓이 아닌가 보군요. 그럼 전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이제 들어가 보고요. 저는 이 서자의 안식처라는 레이드 던전이 있었을 때 당시에는 게임을 좀 활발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스펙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서 이 레이드 던전이 최상위 던전이었을 때는 다니지는 못했던 던전이 되겠습니다. 이때 당시에 유저분들 되게 많았죠? 그때 이제 주술사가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신캐, 신직업이 주술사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아, 그리고 여기가 짤막하게 영상이 안에 나오니까요. 영상 어디서 확인하는 거였더라? 아, 여기 있구나. 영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마왕이라는 레이드 던전 있잖아요. 그 파천성도에 있는 거기처럼 여기도 열쇠를 가지고 있으면은 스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열쇠가 없으면은 이제 길두를 해야 되고요. 저는 열쇠를 보유하고 있지 않아서 길두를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쇠는 마지막 네임드 보스를 처치를 하면은 확률로 드랍을 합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이죠? <laughs> 분열의 미궁에서 보셨던 분 같은데, 그죠? 아, 예전에 여기도 이제 제가 맨 처음 왔을 때 그 당시에는 이제 가지 못했어요. 스펙이 안 좋아서. 좀 지나고 나서 갔었는데 그래도 여기 쫄이 엄청나게 셌었어요. 지금도 체력이 적진 않네요.
예전에 여기 막 쫄이나 저 로켓 같은 거 포탑한테 맞으면 바로 죽고 그랬었는데, 여기서 열쇠를 가지고 계시면은요, 여기를 프리 패스 하실 수가 있어요. 저 가운데에 요 미로가 일직선으로 뻥 뚫리면서 이렇게 쭉 바로 길을 갈 수 있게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열쇠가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열쇠가 있었어도 여기로 가서 보여드릴 거였기는 한데요. 길은 느낌 가시는 대로 가시면 됩니다. 이게 미로가 어느 정도 패턴이 좀 정해져 있긴 한데요. 무조건 고정은 아닙니다. 할 때마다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 그나마 여기 흰 빛을 따라가면은 빛이 좀 그 길이 보이기는 하는데요. 좀 막혔죠, 여기는. 어, 길 그래도 빨리 찾았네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가동을 하면요, 업적을 주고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누군가 한 명은 이제 총대를 메고서 <laughs> 이 길뚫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거를 아마 하면은 업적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여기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에 있나 한번 봐보겠습니다. 건원성도. 아, 여기 있네요. 서자의 안식처에서 미로를 가장 먼저 탈출한 후 미로 해제 장치 조작하면은요, 방황의 끝에 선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리어 업적도 이렇게 있는데요. 저는 여기는 이제 육십삼 회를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열쇠가 있으면은 여기를 바로 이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쫄은 중간중간에 있는 건 안 잡고 가도 됩니다. <laughs> 이분들도 어디서 많이 봤던 분들이죠. 나선의 미궁에서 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긴가민가시래요. 이 음악이 동일한 경우가 많잖아요. 동일한 패턴의 몬스터들이. 여기서 짤막하게 영상이 나오는데요. 영상 보고 가겠습니다. 이분이 이제 그 당시에도 당연히 어려웠던 보스이기도 하고요. 그 소울 아레나 아시죠? 일 인 콘텐츠 랭킹전. 거기서도 보스로 등장하신 적이 있는 분입니다. 음. 붉은 제국군의 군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적패왕이라고 해서요. 뭐 블레이드 앤 소울에 쉬운 던전이 없죠. 뭐 쉬운 던전이야 해봤자 뭐 저기 뭐 가서 거기 재룡님의 농명촌에 있는 뭐 전갈이라던가 뭐 거기 잡는 거 아닌 이상은 다 어렵잖아요. 충각단 남해 함대지부터 던전 난이도가 급격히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굉장히 어려운 던전 중에 하나고요. 어, 특히나 이제 탱커 분이 잘하시면 빛을 좀 많이 보는 그런 던전이 되겠습니다. 뭐 재롱잔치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어리석은 것들, 여기가 너희 무덤이 될 것이다.
뭐 그러기도 하고 뭐 올려치기도 하고 원거리, 중거리, 장판도 까시네요. 그죠? 공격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요. 그리고 방호 상태라고 해서 이제 방어막 생기면서 바닥 기술 같은 거 쓰시네요. 그러기는 일직선으로 쓰시고, 그죠? 올려치기. 음. 수호장치를 작동시키신대요. 패왕기라는 게 생겨요. 공격에 의해 내상을 입은 상태, 이중접 시 사망 하고 구체도 나오고, 그중에 보면 철기갑이라고 해서 쫄도 나오네요. 도끼 집어 던지고 바닥도 깔렸어요. 저쪽에도 쫄이 나오고.
이 스테이지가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제대로 패턴 수행이 안 돼서 이제 전멸을 했는데요. 부활해서 와가지고 처치를 하고 아이템 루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좀 옛날 던전들이나 뭐 옛날 이제 파티 던전, 뭐 레이드 던전 같은 데는 저는 대부분 다 시청자분들이 좀 가르쳐 주시거나 아는 분들이 이제 데려다 주면서 저를 좀 키워줬어요. 가르쳐 주고 했는데, 이렇게 옛날 던전 다니면 저를 이 던전에 맨 처음 데려가줬던 사람들이 이제 생각이 납니다. 가르쳐줬던 사람들이. 근데 한 분도 남아 계신 분이 없습니다. 다들 게임을 접으셔서. 그러면은 어트랙션 보상
통제국 병사 장희안의 서신. 대엽, 적패왕을 물리쳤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덕분에 무사히 무구를 되찾았습니다. 황제 폐하를 대신해 인사를 전합니다.
일 인으로 입장을 하셔도요, 그 클리어 업적 카운팅은 되고요. 어트랙션 보상이랑 주간 퀘스트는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떨어지는 아이템은 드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나는 의상이나 환영 무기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팀 구성을 해서 무조건 오셔야 된다는 거. 아, 고양이 의상도 있었네요. 고양이 모자 나왔네요. 적패냥 나왔습니다. 그리고 적패 환영 보주랑 어, 보패, 어, 옛날에 이렇게 나왔었죠? 악사. 그 옛날에 이제 그 저거도 있었잖아요. 그 속성 악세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도 먹기도 되게 힘들었는데 보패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 혼자 왔으니까 이제 다 루팅을 하겠습니다. 퀘스트는 멀리서 완료하는 거랑 가까이서 완료하는 거랑 멘트가 다르게 나오니까요. 직접 가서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간 레이드 던전, 옛날 레이드 던전을 가다 보면요, 업적을 점수 채울 때 또는 뭐 의상 모으기,
돌아오셨군요. 어떻게 되었습니까? 출발한 지 오랜 시간이 흘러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또는 뭐 재료 상자, 옷감 이런 것들을 조금 조금씩 모으기가 좋습니다. 단전 같은 경우에는 어 굳이 갈 필요가 없기도 한 그런 던전이 되겠습니다. 적패왕을 물리쳤다고 한다.
정말이십니까? 정말 대단하십니다, 대엽. 고맙습니다. 이제야 마음 편히 강류시로 돌아갈 수 있겠군요.
음.
이제 선대 폐하의 무구도 무사히 제자리로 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게 대엽 덕분입니다. 함께 큰 공을 세운 동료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십시오.
음.
신속히 강류시로 돌아가 이 소식을 군마의 폐하께 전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완료를 하고요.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이 귀속을 눌러보시면은 저희가 다녀왔기 때문에 귀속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건 이제 P를 눌러서 귀속에 가셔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 여섯 시에 초기화가 돼요. 점검이 없는 날에는 오전 여섯 시가 되자마자 바로 여기를 또 가실 수가 있고요. 점검이 있는 날에는 보통 뭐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사이에 서버가 다시 열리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때 접속을 해서 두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과 함께 옛날 레이드 던전을 한번 가봤는데요. 어, 이때부터 지금까지 뭐 게임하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대부분 다 뭐 하셨다가 접었다가 이렇게 많이 어, 반복하셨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사람이 좀 되게 많았습니다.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때 뭐 서버도 많았고, 그때 이 던전이 있을 때 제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아마 유료 정액제 서비스로 게임이 유지되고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아마 무료화는 그때 안 됐던 거로 기억을 해요. 그때 제가 이제 겜방에 가서도 어, 피씨방 가서도 가끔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어서요. 집에서도 할 때가 있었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과 함께 옛날 레이드 던전 한번 돌아봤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가끔 레이드 던전 이렇게 옛날 던전 어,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